안녕하세요. 모쿠니의 자기계발을 위한 시간관리 팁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울리는 알림, 그때마다 우리의 집중력은 흔들립니다. 방해 요소의 영향. 연구에 따르면 한번 주의가 산만해지면 원래의 집중 상태로 돌아오기까지 평균 23분이 걸립니다. 이러한 반복은 생산성 저하로 이어집니다. 과학적 배경. 뇌는 새로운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생존에 유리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집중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실생활 사례. 스마트폰을 다른 방에 두고 일했더니 업무 효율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방해 요소 차단 전략. 모든 알림을 끄고 일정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시야에서 제거하세요. 포모도로 기법을 활용하여 일정 시간 집중 후 짧은 휴식을 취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나 백색 소음을 활용하여 외부 소음을 차단하세요. 습관화와 지속 가능성. 매일 집중한 시간을 기록하고 이를 시각화하면 자신의 발전을 확인하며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지금 바로 방해 요소를 차단하고 집중력을 회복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